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냐? 예수님께서 물어보셨죠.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자, 바리새인들이 틀린 답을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자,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장차 다윗의 후손을 통해 자신들을 로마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그리스도, 다윗 왕 때처럼 강력하게 자신들을 이끌어줄 수 있는 정치적인 왕이 올 것이라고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구약에 보면 왕이라든지 선지자, 제사장, 자, 이런 사람들을 세울 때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자, 그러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 메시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이런 의미를 넘어서 자신들을 구원할 자, 이런 생각이 더 강했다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가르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맞느냐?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질문을 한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자신의 생각을 계속해서 말씀하시기 위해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말씀하셨는데요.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마 다윗이 무슨 환상을 본 것 같아요. 자, 여호와가 다윗이 주라고 고백하고 있는 다른 어떤 분에게 말했다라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의 원수가 너에게 완전히 굴복할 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자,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대화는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일까요? 여호와가 또 다른 주인 그리스도에게, 다윗을 비롯한 유대인들이 장차 오실 것이라 기대하고 있는 메시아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너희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알고 있는데 그리스도가 혈통적으로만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것이라면 이처럼 다윗이 자신의 후손을 가리키며 주, 주인이다 그렇게 했겠냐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윗은 왜 그리스도를 주라고 그렇게 고백했을까요? 비록 자신의 후손으로 오지만 그리스도는 자신과 같은 인간 왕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은 미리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이 부분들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가 육체적인 혈통으로는 비록 자신보다 훨씬 뒤에 태어나지만 이미 여호와와 함께 존재하고 계셨던 분이라는 것을 이 다윗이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신이 이미 위대한 왕이지만 왕인 자신이 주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그리스도가 장차 자신의 혈통을 빌어서 자신과는 차원이 다른 진짜 왕으로 오실 것을 내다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그리스도라고 생각하고 있는 나 예수, 다윗이 주라고 고백했던 나 예수는 그저 다윗의 혈통적인 후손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위대한 조상 다윗이 혈통적으로 한참 뒤처진 그리스도를 향해 주라고 고백했다면, 비록 혈연적으로 예수님의 어머니이지만 마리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존재가 될까요? 천주교에서 마리아를 성모 마리아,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리스도의 어머니다 이야기하면서 마리아를 신격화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심지어 마리아에게 기도하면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더 잘 들어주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혈통적으로 한참 후에 나타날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한 다윗과 마찬가지로 마리아에게도 예수님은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에게 있어서 다윗은 위대한 왕이기 전에 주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인 것처럼 마리아 역시 예수님의 어머니이기 전에 모든 인류와 똑같은 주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자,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소리를 쳤죠. 당신을 벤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칭송한 것인데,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단순히 나와 혈연관계로 얽힌 것 그 자체가 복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되다. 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실 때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 찾아왔습니다. 들어가지 않고 밖에 서 있는 것을 다른 누군가가 보고는 예수님께 이야기했어요. 선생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 있나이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지 이 땅에서 맺어진 어떤 혈연관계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부모의 은혜나 형제 간의 사랑을 몰라서 그렇게 하신 걸까요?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고 시몬, 유다 이런 형제들의 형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기 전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에게 있어서 마리아나 다른 예수님의 동생들은 지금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구원하셔야 할 양이라는 거예요. 어머니이기 전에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한 양, 자기 형제들도 양들, 그런 영혼으로 예수님께서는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을 믿음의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까? 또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를 믿음의 여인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마리아 역시 믿음의 사람이에요. 자, 이렇게 마리아를 보면 되지, 마리아를 신격화하고 또 마리아에게 뭐 기도를 하면 더 예수님이 잘 들어주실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마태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그런 제자들을 향하여서 거룩하다라는 의미의 뭐 세인트를 붙여서 뭐 성 베드로, 성 마태, 성 도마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사실 이것도 우리가 붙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예수님도 하나님 한 분 외에 거룩한 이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직 성삼위 하나님만이 거룩하시고 성삼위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성삼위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 모습이 너무 추해서 내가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안 들어주실 것이라 그렇게 생각합니까? 맞아요. 내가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안 들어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까? 내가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내 이름, 내 인격을 걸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추하고 보잘것없지만 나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하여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는 딱 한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만이 우리의 중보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이 하실 그 역할을 마리아나 뭐 다른 성인들에게 맡기려 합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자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든지 받아주신다라는 거예요. 가끔 목사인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드릴 때가 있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그 순간 여러분을 대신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기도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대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도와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거꾸로 제가 많이 지쳐 있다거나 마음이 답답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요. 제 몸에 손을 얹고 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 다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어떤 사람도 필요 없게 된 그런 존재가 됐어요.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여서 우리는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에 보니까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만을 선전하고 예수님만을 높이는 그런 존재들이지 다른 어떤 사람을 높이거나 다른 어떤 사람을 선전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 어느 큰 무슨 교회, 그 교회 목사님, 그분의 인품이나 인격, 이걸 보면서 적절한 존경을 표하는 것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마치 그분이 굉장히 대단한 분이신 양, 무슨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양, 거의 뭐 예수님과 동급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다면 그 교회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병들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우리가 높여야 할 분, 우리가 선전해야 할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이것을 믿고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만을 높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